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두면 노후까지 든든한 화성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투자에 참고하면 좋을 호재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회사 보유 물건지는 화성 우정읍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매물지 바로 앞까지 도로가 잘 형성되어 있는 토지라 추후 신분당선이 연장되면 주변으로 역세권 개발 가능성이 높아 투자 가치가 좋은 땅입니다. 높은 임야가 아니라 평평하게 밀려있는 부분이 많아 주말농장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물건지 인근 시장, 관공서, 학교가 있어 생활 인프라도 잘 형성되어 있고 평택, 시흥 고속도로로 진입할 수 있는 조암 IC가 2km 내 위치해 있어 지리적으로 좋은 땅입니다. 주변 시세는 평당 90만원부터 200만원 후반대까지 형성되어 있지만 회사 보유 물건은 평당 40만원대로 분양하고 있어 시세보다 정말 저렴하게 매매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노후 대비용, 투자용으로 토지 매매를 하고 주말농장으로 활용도 가능한 화성 토지 매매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 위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즉시 상담 가능합니다. 화성토지 매매에 참고하면 좋은 화성의 호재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호재 중에 가장 좋은 호재는 철도인데요. 그 중에서도 알짜배기 노선인 신분당선이 화성 쪽으로 연장 예정입니다. 신분당선은 수원 광교에서 강남, 신사까지 연결되어 있는 철도 노선으로 신분당선이 들어간 주변은 역세권 개발이 이뤄져 부동산 시세가 상승한 지역이 많은 노선입니다. 수원 광교에서 이어져 호매실, 화성 우정읍까지 연장되면 향후 물건지 인근 우정읍 일대도 역세권 개발이 될 가능성이 높아 큰 호재가 될 것 같습니다. 교통 호재뿐만 아니라 화성 우정읍에는 기아 자동차 생산공장과 자동차 관련 산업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곳으로 인근 아산 국가산업단지, 서해안권 사업지대와 교류가 가능한 주요 도로가 근접해 있어 자동차 산업 클러스터 구축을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항만도 인근에 있어 물류 이동이 용이해 주변 일대 땅 시세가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가 자동차 산업 클러스터 구축과 신분당선 연장 예정 호재로 하루가 달리 시세가 상승하고 있는 화성토지 매매 추천 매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연금이나 코인보다 안정적이면서 노후 대비까지 가능한 화성토지 매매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 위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투자 전문가가 확실한 권리 분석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